인왕산 호랑이를 모티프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시냇물도 굉장히 꼬불꼬불 S자 모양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 산책로도 그 역 S자 모양으로 같이 가면서 연못을 만들어 놔가지고 굉장히 독특한 것 같고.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채상욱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나와 있습니다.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는 홍제 균형개발 촉진지구 개발권 안에 있는 핵심 대단지인데요. 그래서 홍제 균촉지구 개발을 통한 개발 시너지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단지입니다. 어, 제가 홍제역에서 내리고 걸어오는데 거의 삼 분도 걸리지 않을 정도로 홍제역 정말 초역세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내부순환로 홍제 아이씨, 홍은 아이씨를 이용해서 강변북로 등을 이용하여 서울 및 광역으로 빠르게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학군인데요. 단지 바로 앞에 도보 거리에 인왕초등학교가 있고요. 인왕중학교, 신현중학교, 명지고등학교, 충암고등학교가 있고 또 인근에는 상명대학교도 있습니다. 자연환경은 어, 단지 주변에 홍제천하고 홍제근린공원이 있고요. 단지 안에도 인왕산 자락하고 연결되는 공원을 조성해 놨기 때문에 또 이것도 자연환경 일부로 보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지 앞에 백련산하고 고운산이 있고, 그리고 바로 뒤에는 인왕산이 위치하고 있으며 인왕산 숲세권 힐링 라이프가 실현 가능합니다. 편의시설은 홍제역 주변에 일단 상가가 매우 많고요. 그리고 정말 유명한 건축물인데 유진상가가 굉장히 인접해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인왕시장하고 홍제시장 같은 전통 재래시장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 공공시설은 서대문 도서관이 위치하고 있고 또 주변에 서대문 세무서도 같이 있습니다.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는 총 열여덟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지하 삼 층, 지상 이십 층, 총 천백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천십구 년 이월에 총 사백십구 세대를 일반 분양하였는데요. 분양가는 사억 천만 원에서부터 십억 오천육십만 원까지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단지 전용 면적은 삼십구 제곱미터, 사십팔 제곱미터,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그리고 백십사 제곱미터 전체 다섯 가지 평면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순위 청약에서 삼십구 제곱미터 타입이 오십칠 점 일 대 일 경쟁률을 기록하면서 가장 높았고요. 그리고 전체 타입이 모두 일 순위에 청약 마감됐습니다. 당첨 가점은 평균 오십삼 점이었습니다. 홍제역해링턴플레이스 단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단지 외관에서 느껴지는 색감이라든가 자재, 그리고 질감 이런 부분들이 고가 브랜드 단지에 견주어도 손색이 하나도 없는 것 같고요. 굉장히 세련된 그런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전체적인 톤이나 이런 부분들이요. 어, 단지 주출입구에 보면은, 어, 버스 스테이션이 있어서 저기서 하차나 승차를 할 수 있게 그렇게 공간을 조성을 해놨고요. 그리고 그 바로 뒤편에 이렇게 좀 거대한 그런 공원을 조성을 해놨고, 이 나무도 어, 예쁜 나무 하나 박아놔가지고 어, 시선을 사로잡는 그런 이미지고, 녹지축이 그러니까 주출입구부터 부출입구까지 쭉 연결이 되는 거죠. 단지에 이런 개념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어, 특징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여기가 백십사 동 그 뒤편에 있는 주민운동시설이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백십사 동, 백십오 동 그 앞에 있는 어, 헬스플레이라고 해서 주민들 체육 공간인데, 이 주민 체육 공간에 이렇게 코트 두 개를 할 정도로 넓게 한 데는 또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정말 넓고, 그리고 이쪽에 휴게 공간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 확실히 여기서 운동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단지에 있는 그 에코폰드라고 해서 연못을 구현해 놓은 그런 공간인데, 여기가 확실히 고저차가 있다 보니까 다른 아파트 단지랑 다르게 이 에코폰드 자체가 등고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올라오면서 또는 내려가면서 그런 체험식으로 경험을 할 수 있게 해놓은 점이 굉장히 독특한 것 같고, 이렇게 시냇물도 굉장히 꼬불꼬불 S자 모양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 산책로도 그 역 S자 모양으로 같이 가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공간적인 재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요 마지막에 여기가 엔딩 포인트가 되는 건데 이쪽에 연못을 만들어 놔가지고 동선 설계를 했네요. 어, 여기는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백오 동 옆에는 어린이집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입면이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네요. 와, 이 어린이집 앞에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놀이기구가 있는데 호랑이를 모형화 해가지고 어, 미끄럼이라든가 이런 놀이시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뜬금 호랑이인가 했더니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가 인왕산 자락에 그 인접해 있는데 인왕산 호랑이를 어, 모티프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귀엽게 생긴 것 같고 좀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이. 백십일 동하고 백십이 동 배후편에 있는 그런 공간에 나와 있는데, 단지가 천 세대 넘는 대단지다 보니까 이런 헬스플레이스도 이쪽에도 따로 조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운동하실 수 있도록 그 체육시설을 이쪽에 넣어놨고요. 여기는 플레이 플레이스라고 해서 연령대가 어린 친구들이 여기서 놀면서 뭐 액티비티 스포츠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데 점프 점프하고 올라가고 그런 체험형 그런 기구들을 설치를 해놨고 재밌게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와, 여기가 메인 놀이터군요. play place 중에서 가장 대형으로 어, 설치된 그런 공간이고, 바로 여기는 물놀이도 할 수 있는 그 물놀이터랑 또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그리고 이런 물놀이장이 있는 놀이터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는 확실히 물놀이장으로 쓰는 거고요. 겨울에는 일반 놀이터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 부분이 필로티로 돼 있어 가지고 뭐 소파라든가 이런 앉아서 쉴 수 있는 휴게 공간하고 또 운동시설들을 갖다 놔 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백일 동하고 백칠 동 이 사이 공간을 보면은 또 이렇게 자그마한 정원을 꾸며놨는데, 어, 이쪽 정원은 앉아서 쉬시면서 뭐 차 마시고 약간 리프레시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어, 커뮤니티 시설은 백일 동, 백칠 동 사이에 프라자 플레이스가 있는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지하 일 층에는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그리고 스피닝, 샤워실이 있고요. 주민회의실, 디아이와이 공방, 그리고 당구장, 지하 삼 층에 골프 연습장이 있습니다. Culture zone에는 어, 남녀 독서실하고 작은 도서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 대, 총 천이백팔십구 대이고요. 지하 주차장만 있습니다. 여기 현관은 입구 양 옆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 양쪽 다 신발장으로 돼 있어서 신발 수납하는 데는 문제가 없으실 것 같아요. 어, 현관 지나서 오른편에는 공용 화장실 부분이 있고 공용 화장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는 화장실에 있는 타일 색깔이 약간 모노톤으로 되어 있고 좀 은은한 컬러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화장실 나와서 오른편에 있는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 쪽에 발코니가 있어가지고 아이 키우는 집에서는 여기 여름에 실내 물놀이장 조그맣게 만들어주기도 하는데 그렇게 쓰기에는 더더욱 더 좋은 공간일 것 같고, 여기 방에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데, 와, 여기 붙박이장의 안에는 드레스룸 유닛이 들어있어요. <laughs> 작은 방을 나와서 어, 이제 바로 거실 공간인데, 야, 여기는 거실이 확장형이어서 그런지 와, 거실 엄청 깊고, 와, 이쪽에는 완전 통창이에요. 진짜 이, 아, 이 조경이 마치 이 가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 같이 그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한쪽 끝에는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어, 이 거실 맞은편에는 당연히 주방이 있는데, 어, 제가 평면 보면서 진짜 이 주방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 여기는 디귿자가 세워져 있는 형태로 깊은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 타일 있잖아요. 타일과 같은 재료를 써가지고 일체감을 준 게 이 부엌의 큰 특징인 것 같고, 측면에도 지금 수납 공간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팬트리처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부엌 한켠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어, 세탁기랑 건조기를 여기 한쪽 면에다가 같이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 면은 또 뭐 다용도실인 만큼 팬트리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주방 바로 옆에는 어, 두 번째 작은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쓰리 베이 평면이건 맞는데 한쪽 사이드에 안방이랑 다른 방을 딱 배치해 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매우, 매우 특징적인 부분인 것 같고요. 이쪽 면은 밖에서 또 놀이터 쪽을 바라볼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다른 공간감을 주는 것 같아요. 작은 방 옆에 한켠에는 실외기실이 있는데, 어, 실외기실 진짜 컴팩트하게 만들어 놨네.
어, 작은 방 마주하고 있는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가 안방이군요. 아까 보시면은 작은 방에 발코니가 있어서 작은 방은 창호 사이즈를 키울 수가 있었는데 이 안방은 발코니 없는 그런 타입이다 보니까 여기를 너무 큰 창호로 해버리면 너무 프라이버시가 사라져가지고 이쪽을 최대한 시선을 가리는 이 허리 위에서부터만 창호를 내가지고 그렇게 목적성을 갖고 있는 창호인 것 같습니다. 어, 안방 파우더 룸 쪽으로 가볼게요. 어, 파우더 룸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제 주변에 그 문이 세 개나 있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문을 열면 어떤 공간이 나오는지 하나씩 한번 열어볼게요. 파우더 룸 맞은편에 있는 요 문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보통 이 문을 열면 어머나, 예, 여기는 <laughs> 일단 여기서부터 저의 상상이 좀 깨졌는데, 보통 파우더 룸 맞은편에는 화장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집은 여기 드레스룸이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팔십사 제곱미터 평면이 가지고 있는 그런 드레스룸 치고는 조금 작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 그럼 이쪽 파우더 룸 바로 옆에 뭐가 있는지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아하, 여-, 이것, 이것도 신기하네. 이 파우더 룸 바로 옆에 있는 이 문은 긴 코트를 걸어둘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코트 중심으로는 여기다 거시고 좀 짧은 길이의 옷들은 이 드레스룸에다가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럼 여기 마지막 문이 이게 무슨 문이냐, 이제 화장실이 나와야 될 건데 한번 열어볼게요. 와, 이 안방 화장실은 확실히 색감도 그렇고, 어, 안방 화장실 엄청 잘 해놨네. 화장실 공간을 널찍하게 해서 좀 그런 실용성을 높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톤도 은은한 그런 타일색을 써가지고 고급스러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홍제역해링턴플레이스 아파트 단지를 언박싱 했습니다. 여기는 서대문구 홍제 균형발전 촉진지구 안에 들어가는 가장 대단지이고, 어, 이런 인왕산 자락에 걸쳐있는 단지다 보니까 단지에 고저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계단으로 푼 게 아니라 이렇게 램프로 풀어서 영리한 설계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까지 아파트 언박싱의 오늘의 리뷰어 채상욱이었습니다. 오늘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